사이버 범죄 예방, 인터넷 사기. 대한민국은 명실상부 인터넷 IT 강국입니다. 인터넷 보급률, 스마트폰 보급률을 보더라도 타 국가와 비교하여 압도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고, 실생활에서도 거래, 금융, 의료, 커뮤니케이션 등 IT 기술이 쓰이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인터넷이란 우리의 삶에서 필수불가결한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한강의 기적을 뛰어넘어 이제는 세계적인 IT 강국이라는 조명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이지만 그 이면에는 어둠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회학에서 말하는 이른바 문화지체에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는데, 문화지체란 인터넷 기술과 인프라 등 물질 문화는 급속도로 발전하고 양적으로 팽창하고 있음에도 이것을 이용하는 국민의식, 안전의식 등 비물질 문화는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 비물질 문화가 물질 문화를 뒷받침해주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 단적인 예로 일상생활에서 고도로 발달한 인터넷 기술과 스마트폰 등 첨단 장비를 이용함에 있어 기초적인 안전의식의 결여로 과거에 비해 인터넷 사기, 금융사기 등 인터넷 기술을 악용한 사이버 범죄 발생 건수가 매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케이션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그 영역을 옮겨가면서 인터넷의 익명성과 비대면성에 기대어 사이버 명예훼손, 모욕이라는 범죄가 들끓고 있으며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내 개인정보가 무분별하게 유출당하는 경우도 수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반면 익명성과 시간과 장소의 한계를 허물어버리는 인터넷의 특징, 그리고 국제공조수사의 한계, 검거에 필요한 투자 대비 실익의 차이 등 다양한 사유로 실제 검거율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바, 이러한 사이버 범죄의 특성을 보았을 때 검거율 향상에 앞서 범죄 발생률 제로화를 꾀하는 게 우선이라는 결론이 도출되며, 그 첫걸음은 앞서 말한 대로 범국민적 사이버 안전의식 제고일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하게 될 내용은 인터넷 사기의 개념, 인터넷 사기 수법 및 피해 예방 수칙, 그리고 피해 발생 시 신고 요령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인터넷 사기의 개념에 대해 말할 수 있고, 인터넷 사기 수법 및 피해 예방 수칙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사기 수법 및 피해 예방 수칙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 피해 발생 시 신고 요령에 대해 말할 수 있습니다.
1. 인터넷 사기의 개념.
안녕하세요. 경기 북부지방경찰청 남양주경찰서 윤정환 경장입니다. 인터넷 사기에 대해 살펴보기에 앞서 가장 먼저 그 개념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기라 함은 사전적 의미로 나쁜 꾀로 남을 속인다는 의미입니다. 대한민국 형법 제347조 제1항에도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사기는 상대방과 특정 재화나 용역에 대한 거래를 약속한 후 상대방이 이를 제공해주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행위, 즉 먹튀를 뜻합니다. 거래라는 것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그 장소를 옮겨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인터넷 사기의 대표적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개인 간 인터넷을 통한 물품 거래 과정에서 일방이 물품 혹은 금전만을 넘겨받은 채 잠적해버리는 물품 사기, 그리고 인터넷 쇼핑몰 운영자가 구매 대금만을 입금받은 채 물품을 배송하지 않고 쇼핑몰 사이트를 폐쇄하거나 잠적해버리는 쇼핑몰 사기 등입니다. 인터넷 사기의 유형을 보면 비교적 간단한 수법을 이용하는 터라 저런 걸 누가 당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는 사기 피해를 입을 일은 없겠지라는 생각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인터넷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청 사이버안전국의 2016년도 발표 자료에 의하면 발생 건수 기준으로 인터넷 사기는 전국 사이버 수사팀이 1년간 처리하는 모든 사건 수 중 2015년에는 약 56%, 2016년도에는 65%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액이 소액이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 접수하지 않아 누락된 건수를 포함하자면 그 발생 규모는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2. 인터넷 사기 수법 및 피해 예방 수칙.
그렇다면 인터넷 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보통 중고거래 목적으로 개설된 인터넷 카페나 홈페이지 등에 물품을 판매한다거나 구매한다는 글을 게시하고 서로 조건이 맞는 사람들 간 연락을 하여 거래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분명 경제적인 거래 방식이긴 하지만 저렴하게 물품을 구입하려다 오히려 사기 피해를 입고 큰 손해를 입게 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개인 간 중고물품 거래 과정의 허점을 이용한 사기가 주로 발생하는 사이트로는 대표적으로 중고나라 인터넷 카페, 번개장터 어플리케이션, 헬로마켓 어플리케이션 등이 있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곳은 중고나라라는 인터넷 카페입니다. 중고나라는 가입된 회원수만 약 1,400만 명에 이르고 하루 평균 매물 등록 건수가 20여만 건에 달할 정도로 그 규모가 상당한 수준에 이르는 곳입니다. 하지만 규모에 비해 개인 간 물품 거래에 있어 이렇다 할 안전거래 장치를 제공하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거래 당사자 스스로의 각별한 주의를 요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러한 중개 사이트를 이용하여 물품 거래를 할 시 주의해야 할 사기 수법을 살펴보고 각 수법별 피해 예방 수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품 사기의 가장 대표적인 수법은 중고거래 사이트에 특정 상품을 시세보다 저렴한 값에 판매한다는 글을 게시한 후 이를 보고 연락을 취하여 온 피해자에게 구매 대금을 선불로 계좌이체하라고 유도합니다. 그리하여 구매자가 대금을 입금하면 판매자는 물건을 보내주지 않은 채 모든 연락을 끊고 잠적을 해버리는 수법인데요. 이러한 사기 판매를 근절할 수 있는 피해 예방 수칙은 우선 개인 간 물품 거래 시에는 되도록 거래 상대방과 직접 대면하여 거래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우선 직접 만나서 물건을 건네받음과 동시에 구매 대금을 지불하기 때문에 사기 피해를 원천 봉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간 거래에 있어서는 소비자 보호법이 적용되지 않는 점 또한 직거래를 권장하는 이유입니다. 만약 개인 간 택배 거래를 진행하여 물품을 정상적으로 받았다 하더라도 물품에 대한 판매자의 설명과 실제 물품의 차이가 있거나 단순 변심으로 환불을 하고자 하였을 때 우선 위 사유는 형법상 사기죄가 성립되기 곤란한 사유이고, 만약 피해자가 환불을 거부할 경우 개인 간 거래이기 때문에 결국 환불을 위해 민사소송까지 제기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를 직접 만나서 물건 상태를 꼼꼼히 확인한 후 구매 대금을 지불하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허위 운송장을 이용하고 허위 물품을 배송하는 수법도 있습니다. 구매하고 싶은 물건이 있는데 가까운 곳에 거주하는 판매자를 찾지 못하였다면, 그리고 결국 찾아낸 유일한 판매자가 원거리 거주자밖에 없다면 부득이 택배 거래를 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문제로 인해 판매자를 통해 택배 거래를 진행하게 되는데, 통상적으로 택배 거래 시 구매자가 먼저 대금을 송금한 뒤 판매자가 물품을 발송하는 방식으로 거래가 진행되다 보니 판매자는 일방적으로 사기 피해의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택배 거래 시 상대방에게 대금을 송금하기 전에 상대방이 택배를 발송했다는 것을 입증하라는 취지로 택배 운송장 사진을 찍어서 문자로 보내달라고 요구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운송장에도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운송장 혹은 송장 번호라고 검색하면 임의의 운송장 사진을 얼마든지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사기범은 마치 자신이 택배를 보낸 것 마냥 이 운송장 사진을 구매자에게 보내게 되고 구매자는 이를 믿고 구매 대금을 입금하여 사기 피해를 입는 경우도 자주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운송장 사진이 진짜라고 하더라도 막상 물건을 받아보기 전까지는 결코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택배 박스를 개봉해보면 쓰레기를 넣어서 보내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무게를 맞춘답시고 벽돌을 넣어서 보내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피해자를 조롱하는 듯한 문구를 넣어서 보내는 경우도 발생하곤 합니다. 3. 인터넷 사기 피해 예방 수칙.
이번 차시에는 허위 운송장을 이용한 택배 거래 사기에 대응하기 위한 피해 예방 수칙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택배 거래를 해야 할 경우에는 반드시 안전결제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1대1 거래의 경우 통상적으로 구매자가 먼저 대금을 입금해야 하기 때문에 구매자는 사기 피해 위험에 일방적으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안전결제 사이트는 제3자로 개입을 합니다. 그리하여 구매자는 판매자에게 물품 구입 대금을 직접 송금하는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 안전결제 사이트에 구매 대금을 입금하면 안전결제 사이트는 이를 판매자에게 통보합니다. 판매자는 이를 확인 후 물품을 구매자에게 보내게 되고 구매자는 정상적으로 물품을 수령한 뒤 다시 한번 안전결제 사이트에 이를 통보합니다. 이 과정이 모두 마무리되면 안전결제 사이트는 비로소 판매자에게 구매 대금을 송금해주게 됩니다. 국내에는 다양한 안전결제 사이트가 존재합니다. 거래 금액 100만 원 이하의 거래 한 건당 1,000원가량의 수수료를 받고 안전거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돈 1,000원을 아끼려다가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택배 거래 시에는 반드시 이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권유해드릴 피해 예방 수칙을 소개하겠습니다. 거래 상대방과 컨택을 한 후 구매 대금을 입금하기 전에 반드시 상대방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조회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사이버 안전국 홈페이지를 접속하시면 우측 상단에 인터넷 사기 피해 신고 여부 확인하기란이 있습니다.
이곳에 상대방의 휴대폰 번호 혹은 계좌번호를 입력 후 조회를 해보시면 해당 휴대폰 번호와 계좌번호가 과거에 사기 범행에 이용되었는지 여부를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결과값이 조회된다면 이런 사람과는 절대 거래를 해서는 안 되겠죠? 구글 플레이 스토어 및 애플 앱스토어에서 사이버캅이라고 검색하시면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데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접속 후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조회를 하시면 상대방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어플은 경찰청에 3개월 내 정식으로 피해 접수가 된 건에 대해서만 조회가 가능합니다. 시중에는 사설 사이트에서 인터넷 사기 피해 정보를 공유하는 곳이 있으니 이곳과 병행하여 함께 이용하시면 더욱 정확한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기의 두 번째 유형은 쇼핑몰 사기입니다. 쇼핑몰 사기는 크게 두 가지의 수법으로 완성됩니다. 첫 번째는 쇼핑몰 홈페이지나 SNS 페이지를 개설하여 홍보를 통해 불특정 다수 구매자를 유인한 후 구매자들이 물품 주문 후 대금을 입금하면 물품을 발송하지 않은 채 잠적하거나 사이트를 폐쇄하는 방식이며, 두 번째는 오픈마켓에 판매글을 작성한 후 이곳에서 구매를 신청한 자에게 판매자가 개별적으로 연락하여 오픈마켓에서 제공한 계좌가 아닌 별도 계좌로 입금을 유도하고 구매자가 대금을 입금하면 물품을 발송하지 않은 채 잠적하는 방식입니다. 쇼핑몰 사기는 개인 간 물품 사기와 다르게 피해액과 피해자 수에서 그 규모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피해자들은 쇼핑몰을 믿고 동시다발적으로 대금을 입금하기도 하고 쇼핑몰 측에서 노골적으로 공동구매 등을 빙자하여 동시에 수많은 피해자들을 양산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4. 피해 발생 시 신고 요령.
이번에는 쇼핑몰을 이용한 물품 구입 시 유의해야 할 피해 예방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몰을 이용하여 물품을 구입할 때 가장 안전한 방식은 옥션, 11번가, G마켓 등 오픈마켓에서 물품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오픈마켓은 1차시에서 설명한 안전결제 사이트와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매자는 판매자에게 대금을 직접 입금하는 것이 아니라 오픈마켓에서 관리하는 계좌로 구매 대금을 입금하는 것이고, 이후 판매자가 물품을 발송하여 구매자가 정상적으로 물품을 배송받은 뒤 구입 완료 처리를 해주어야만 비로소 오픈마켓은 판매자에게 대금을 입금해주는 방식으로 거래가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픈마켓을 이용하는 한 사기 피해를 입을 가능성은 없어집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오픈마켓을 통해 구매 신청을 한 구매자에게 판매자가 개별적으로 연락한 후 가격을 할인해 주겠다며 오픈마켓이 제시한 계좌가 아닌 다른 별도의 계좌로 입금을 유도하는 경우입니다. 오픈마켓은 구매자로부터 대금을 받아 보관하다가 물품이 정상적으로 배송되지 않았을 경우 대금을 다시 구매자에게 돌려주는 방식으로 보상을 해주는데, 오픈마켓이 부여한 계좌가 아닌 판매자가 공지한 별도 계좌로 구매 대금을 입금할 경우 이러한 보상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인터넷에서 물품을 구입할 때 꼭 오픈마켓을 통해서만 구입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개인이 개설한 사설 쇼핑몰을 통해 물품을 구입할 수도 있는데요. 특히 해외에서만 판매하는 물품을 특정 사설 쇼핑몰이 구매 대행해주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다수 구매자의 공동구매를 통한 염가 판매를 개최하는 쇼핑몰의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처럼 사설 쇼핑몰을 통한 물품을 구입할 때는 안전결제 방식이 존재하지 않고 오로지 판매자가 공지한 개인 계좌로만 물품 대금을 입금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대금만 가로챈 채 물건을 보내주지 않는 인터넷 사기 위험이 발생합니다. 부득이하게 오픈마켓이 아닌 사설 쇼핑몰을 이용하여 물품을 구입할 경우 몇 가지 확인 절차를 거친 후 거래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오랜 시간 안정적으로 운영되어 온 공신력 있는 쇼핑몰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이 좋고, 가격이 지나치게 저렴한 경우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해당 쇼핑몰의 구매 후기, 게시판 등을 꼼꼼히 살펴보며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쇼핑몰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으며, 잘 알려지지 않은 대행업체, 외국 기반의 쇼핑몰일 경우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사업자 등록 상태를 조회하거나 미등록이 의심된다면 서울특별시 전자상거래센터에서 쇼핑몰 정보를 확인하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1차 시에 소개한 바 있던 상대 계좌에 대한 범행 이용 여부 사전 확인 절차를 밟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이버안전국 홈페이지 또는 사이버캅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쇼핑몰이 운영하는 계좌가 사기 범행에 이용된 전력이 있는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피해가 발생하기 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결국 사기 피해가 발생하였다면 경찰서에 피해 신고를 접수하는 것이 좋으므로 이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기 피해에 대한 증거자료를 지참합니다. 증거자료로는 본인 확인 가능한 신분증, 그리고 계좌이체 확인증이 있습니다. 이체 확인증을 제출하실 때에는 반드시 상대방의 계좌번호 전체가 기재되어 있는 자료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이체 확인증 외에 피해자가 상대방에게 계좌이체를 하게 된 경위에 대한 입증 자료로서 휴대폰 문자, 스마트폰 메신저, 사이트상의 게시글 등을 통해 상대방과 나눈 대화 내역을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게시한 판매글 혹은 구매글 원본 캡처 자료를 제출해 주시면 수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료들이 준비되었다면 주거지와 가까운 경찰서에 방문하시어 사기 피해에 대한 진정서를 작성하면 정식 신고 접수는 완료된 것이고 범행 계좌가 개설된 지점을 관할하는 경찰서는 해당 사건을 이송받아 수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2분 핵심 포인트.
인터넷 사기는 상대방과 특정 재화나 용역에 대한 거래를 약속한 후 상대방이 이를 제공했을 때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것으로 온라인상에서 발생한다고 하여 인터넷 사기라고 합니다. 인터넷 사기의 유형은 크게 직거래 사기와 쇼핑몰 사기로 구분되는데, 직거래 사기는 개인 간 인터넷을 통한 물품 거래 과정에서 금전만 넘겨받은 채 잠적하는 사기이며, 인터넷 쇼핑몰 사기는 쇼핑몰 운영자가 구매 대금만 입금받고 물품을 배송하지 않은 채 쇼핑몰 사이트를 폐쇄하거나 잠적하는 수법을 말합니다. 특히 인터넷 사기의 발생은 개인 간 중고물품 거래 시 많이 발생하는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 경제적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사기 피해 확률이 높다는 단점이 있으며 물품 대금을 가로채는 사례도 흔히 일어납니다. 이 수법은 물품 대금을 빌미로 선불을 요청한 후 대금이 입금되면 물품을 배송하지 않은 채 잠적하는 수법입니다. 이러한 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 간 물품 거래 시 상대방과 직접 만나 거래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인터넷 사기의 수법은 개인 간 물품 사기, 특히 개인 간 중고물품 거래 시 주로 일어납니다. 경제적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사기 피해 확률이 높다는 단점이 있으며 물품 대금을 가로채는 유형도 흔히 일어납니다. 선불로 계좌이체를 요청한 후 대금이 입금되면 물품 배송 없이 잠적하는 수법입니다. 이러한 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 간 물품 거래 시 상대방과 직접 만나 거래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오픈마켓과는 달리 쇼핑몰 사기는 안전결제 방식 없이 개인 계좌로 입금해야 하므로 인터넷 사기 위험이 높습니다. 따라서 사설 쇼핑몰을 이용할 때에는 검증된 쇼핑몰을 이용하고 가격이 너무 저렴한 경우 주의해야 하며 구매 후기 등을 확인하여 정상 운영되는 사이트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홈택스나 전자상거래센터를 통해 사업자 등록 상태를 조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피해가 발생하면 증거자료나 이체 확인증 등을 모아서 경찰서를 방문하고 신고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접수가 되면 사건이 관할서로 이송된 후 수사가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